코로나 전후로 좀 이렇게 영향이 좀 어떠신지.
거의 반토막 쳐, 네.
아, 반토막이야. 네, 안녕하세요. 빌사남티비의 김윤수입니다. 어, 요즘에 그 코로나 때문에 자영업에 대해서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. 근데 우연찮게 저희 회사 앞에 저희 빌사남티비 구독자분이 계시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어렵게 모셔가지고 또 이렇게 <laughs> 촬영 협조를 해주셨는데, 요즘에 좀 이렇게 카페 운영이라든지 이런 거가 좀 어떤지 오늘 제가 좀 뭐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그 어떻게 보면 이 카페가 지금 오피스텔이 위에 있잖아요.
음, 음, 맞아요.
어떻게 보면 오피스텔 사람들보다는 이런 오피스 분들이 더 많이 오시는 거죠.
네, 맞아요. 네, 훨씬.
어, 훨씬 많이 와요.
네,
어. 근데 평일이랑 주말이랑 차이가 좀 많이 큰 거죠.
네, 많이 커요. 그래서 또 좋은 점은 주말이나 이렇게 빨간 날 공휴일이나 이럴 때는 마음 편히, 마음 편히 쉴 수 있는 장점이 있는 것 같아요.
네. 아, 쉴 수 있구나. <laughs> 아, 네. 그리고 평일 중에서는 저녁보다 이제 점심에 다 몰려 있고.
네, 점심에 여기 아마 다 그럴 거예요. 오피스 상권은 거의 점심시간이랑 출근 시간에 하루 매출이 거의 결정되시는 것 같아요.
어, 다 이제 결정되구나. 어. 그러니까 점심에 바짝하고 어떻게 보면 딱 <laughs> 많은 거죠.
어, 맞아요. 사실은, 진짜로 사실은 한 두세 시까지만 하고 닫아도, 네, 그렇게 뒤로는 그렇게 크게 영향이 없는데,
아, 진짜요? 어, 이런 상권에 있는 카페들은 오랜 시간 동안 또 운영하잖아요.
네,
근데 제가 생각하기엔 차라리 그냥 거기보다는 그냥 반짝하고 버는 게 더 <laughs> 나은 것 같기도 하거든요.
응,
어떻게 좀 소규모로 하고 점심시간에 확 벌고 그냥 뭐 문 빨리 닫고 쉴 때 쉬고 하는 게 더 괜찮은 것 같아서.
응, 맞아요. 맞아요. 근데, 음. 근데 조금, 원래 사실 처음에는 뭐 열 시까지도 오픈을 해보고 그렇게 하다가 저희도 그 이제 선택을 한 거거든요.
네.
짧게 타이트하게.
음.
그렇게 매출에 그렇게 크게 영향도 없고 훨씬 나은 것 같아요.
아, 그쵸. 그리고 어떻게 보면 여기 주변에 카페가 많잖아요.
네.
그래서 경쟁자들이 많은데 근데도 여기서 하는 이유가 있을까요?
자리도 괜찮고, 그리고 일단은 오 년 동안 유지를 해오면서 단골분들이 정말 많이 계시거든요.
네네. 네. 어, 네네네.
그래서, 그래서 아무래도 단골분들 덕분에 계속 유지를 하고 더 잘하려고, 초심 잃지 않고 잘하려고 하는 그런,
음. 음. 네. 코로나 전후로 좀 이렇게 영향이 좀 어떠신지.
확실히 여기 점심에 사람, 유동인구나 사람들이 되게 바, 많으셨는데 확실히 확 줄었어요.
네.
그러니까 재택근무 많아지신 것도 있는 것 같고, 그래서 진짜로 오전에는 단골분들이 그래도 계셔서 와주셔서 오전에는 그렇게 크게 영향이 이렇게 없는 것 같은데 확실히 점심시간에는 네, 네, 많이.
아, 확 줄었어요. 아, 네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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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많이 줄었어요. 어. 그리고 코로나가 저희가 그 좀 된 지가 오래됐잖아요. 일 년이 넘었는데 그 초기랑 지금이랑 좀 상황은 좀 어떤지 궁금하거든요.
네, 맞아요. 맞아요. 어, 상황은 똑같은 것 같아요.
아, 똑같아요.
근데 이게 기간이 너무 길어지다 보니까 저희도 많이 익숙해진 것 같아요.
네. 아, 익숙해졌어요.
그러니까 지금이 성수기라서 매출이 올라야 할 텐데 계속 똑같거든요.
네. 네네.
계속 똑같아요.
아, 보통 이제 좀 이렇게 날씨가 더워졌을 때 좀 성수기인 거죠.
네, 막 원래는 두 배 이상으로는 뛰어야지 이게 지금 성수기인 건데 지금 똑같아요.
아, 네네. 아, 똑같아요.
겨울 때나 이렇게 똑같아요.
아, 지금이랑.
네.
음. 몇 프로인지는 좀 애매하긴 하죠.
네, 조금 애매하긴 하는데 거의 반토막 처, 네, 근데 원래 이게 착석 금지까지 갔을 때는 되게 심했는데 지금은 네, 초창기 때보다는 조금 나아진 것 같아요.
<laughs> 네. 아, 반토막이요. 아. 네. 아, 지금 그나마 좀 난 거죠.
근데 주변 사장님들도 나아진 것 같다고는 하시더라고요.
어. 네.
근데 그래도 힘든 거는 똑같으신 것 같더라고요.
음. 아, 똑같아요. 네. 무슨 최악의 경우였을 때 막
진짜 반토막 이상으로.
반토막 이상 뭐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정도.
네. 저희는 그래도 맞아요. 원래 여기 앞에가 보시면은 원래는 흡연이 가능한 구역이었는데 이제 금, 최근에 금연구역이 되면서 예, 더 유동인구가 더 떨, 더 힘들어진, 더 떨어진 것 같아요.
네네. 네. 사람들이 좀 많이 줄었군요. 아.
여기서 카페 하시는 분들이 다 이렇게 장점으로 생각하신 거는 흡연구역, 예, 맞아요, 맞아요.
아, 흡연구역 앞에 있어서. 아.
그리고 또 앞에 이렇게 흡연 하시는 분들이나 그런 분들을 보고 바쁘겠다, 안 바쁘겠다 이런 걸 저희가 참고하기도 했는데 이제는 가늠이 안 돼서 안 되는 그런 단점도 있는 것 같아요.
네. 아, 아, 그렇구나. 아. 또 한 가지 배우네요. 이게 흡연구역 앞에 있으면 장사가 잘 된다.
네, 맞아요.
이거를 어, 어.
<laughs> 저희는 그래도 매장이 작은 편이어서 뭐 인건비에 대한 그,
네네. 아.
그렇게 큰, 네.
사장님이 대부분 나오, 나와서 하시잖아요. 그쵸? 그래서 아무래도 카페도 좀 대형으로 운영하는 그런 카페들이 타격이 진짜 많이 받은 것 같고, 오히려 그래도 조금 뭐 소규모로 했던 업체들은 그래도 그나마 좀, 예, 그런 업체들보다 좀 괜찮은 것 같은데.
음. 맞아요, 맞아요, 맞아요. 음. 음. 음.
아, 그리고 지금 여기 카페 규모가 지금 몇 평 정도 돼요?
네. 한 팔 평 정도.
코로나 이렇게 정부 지침이 있잖아요. 뭐 예를 들어서 사 인 이상 앉지 못한다.
네. 음,
뭐 그런 거에 대해서 좀 어떻게 생각하는지 궁금하거든요.
음. 처음에는 되게 불만도 많고 그거 가지고는 해결될 문제도 아닌 것 같고 이런 좀 불만도 많고 그랬는데 저만 또 그렇게 하는 게 아니고 네, 다 같이 그렇게 하는 거니까 또 그런 작은 이렇게 어겨지는 그런 부분에서 또 확진자가 많이 생기기도 하고 그러니까 그래도 잘 따라야 된다고 생각하고 지금은 그렇게 뭐 크게 이제는 하도 그게 계속 많았잖아요.
네네. 아, 네네. 아, 다 같이 이제 하니까. 그쵸, 예. 네. 아, 네네. 아. 네네네.
그러다 보니까 지금은 예, <laughs> 당연하게 이제 받아들여지는 것 같기도 하고 그래요.
그냥 묻어진 거죠. <laughs> 그렇죠. <laughs> 네네. 음. 여기를 오시면 할, 할인해 주실 거예요?
네네, 당연하죠.
아, 진짜요?
당연히 해드려야죠. 네.
몇, 몇 프로?
십오 퍼센트?
아, 십오 퍼센트요?
네, 십오 퍼센트씩.
아니, 지금 천 얼마 거 팔아서 십오 퍼센트 하면 남는 게 없는데요?
네. 그렇게 해서, 근데 사실 다른, 아, 십오 퍼센트 저희 앞에 회사도 사실 그렇게 해드리고 있고요.
아, 십오 퍼센트 아니고 십 퍼센트만 해주세요. 아, 그래요?
네, 그렇게 해드릴 수 있어요.
알겠습니다. <laughs> 그러면은, 어, 저희 빌사남 사무실 바로 앞에 있으니까 국카페거든요.
네.
어, 국카페 오시면은 저희 구독자다라고 말씀하시면은 십오 퍼센트 할인해 주시니까, 어, 많이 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네. 역삼역 삼 번 출구 근처에 있는 빌사남 회사 바로 맞은편에 있는 국카페, 나인카페거든요. 많이 찾아주시면 <laughs> 감사하겠습니다.
네. <laughs> 네, 알겠습니다.
지금 소상공인뿐만 아니라 코로나로 다들 너무 힘든 시기이신데 힘들 내시고 하루빨리 마스크 벗는 날이 왔으면 좋겠어요.